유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즐거운 찬양 시간 가져보도록 해요. 신나게 재미있게 찬양 고고고! 그럼 전도사님과 첫 번째 찬양 너와 나의 모습이 찬양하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전도사님과 두 번째 찬양 싹트네 함께 찬양할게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선생님과 친구들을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코로나가 2,000명이 넘어서 코로나가 많이 심각해졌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없어지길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없어져서 교회에 마스크를 쓰지 않고 코로나 없을 때처럼 변화되게 도와주세요. 이번 주 전도사님 말씀을 잘 듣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하나님 예수님의 저희의 곁에 항상 계시는 걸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 아멘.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짠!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익숙한 장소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항상 예배 드렸던 공간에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친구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번 한 주는 코로나 확진자가 정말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덥고 힘들겠지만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외출하고 나면 손 잘 씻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시작할 텐데 오늘은 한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사진 속 선교사님의 이름은 돈 리차드슨이에요. 이 선교사님은 파푸아뉴기니라는 지역의 한 부족인 샤이 부족에게 1962년부터 무려 15년 동안 복음을 전했어요. 이 부족의 특징은 뭐냐면요, 배반하는 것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것이었어요. 이들은요, 누군가에게 잘해준 다음 인기를 얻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상대방을 배신한 부족민을 영웅으로 추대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샤이 부족 사람들의 최대 기쁨은 배반을 당한 사람이 낙심을 하거나 불행을 겪는 것을 아주 가치 있는 것으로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들은요, 예수님을 배반했던 가롯 유다의 이야기를 아주 아주 좋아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리차드슨 선교사님은 그들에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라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무척이나 어려웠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선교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샤이 부족이 주변 부족과의 싸움에서 패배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때 샤이 부족의 추장이 6개월 된 자신의 아들을 상대 부족에게 바치는 게 아니겠어요? 추장이 이렇게 한 이유는요, 아이를 적에게 바치면 그 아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두 부족에게 평화가 유지될 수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들은 그렇게 바쳐진 아이를 화해의 아이라고 불렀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리차드슨 선교사님은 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화목과 평화를 위해 화해의 아이로 오신 분입니다. 샤이 부족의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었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해요. 리차드슨 선교사님의 이야기처럼 예수님은 우리에게 화목과 평화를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누구에게 그리고 어떻게 평화를 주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안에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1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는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아멘. 이 말씀에서 할례를 받은 사람은 유대인을 말하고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이방인, 즉 유대인이 아닌 사람을 말해요. 할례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육체에 표시하는 행위였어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과 특별한 언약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표시로 몸에 할례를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며 차별하고 무시했어요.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서로 원수로 여길 정도로 사이가 좋지 않았다고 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신 것은요, 유대인들만 구원하시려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복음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죄로 인해 깨어졌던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어요. 또 서로 원수처럼 여기며 둘로 나눠졌던 이방인과 유대인의 관계도 다시 하나가 되게 해주셨어요. 이와 같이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둘로 나눠져 있었던 관계를 하나가 되게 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의 왕이에요. 뭐라고요?
맞아요. 평화의 왕이세요. 그런데 아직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말이 잘 이해되지 않는 친구들이 있나요? 혹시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우당탕탕 강 박사님이 재미있고 신기한 실험으로 확실하게 이해시켜 줄 거예요. 우리 함께 강 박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강 박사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실험실의 강박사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가지고 왔어요. 평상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일까요? 보여주세요. 네, 오늘의 질문은 바로 물과 기름을 섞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물과 기름이 과연 섞일 수 있을까요? 실험을 통해 한번 알아볼까요? 오늘의 실험 스타트! 오늘의 실험 재료입니다. 물, 기름, 비커, 막대를 준비해줍니다. 자, 그럼 물과 기름을 담아 섞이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비커에 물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 기름을 부어주면 물 위에 기름이 떠 있는데요. 열심히 저으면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을까요? 한번 이 막대를 이용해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로 저으니 섞이는 듯 했지만 결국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물과 기름을 어떻게 하면 섞을 수 있을까요? 아! 짜잔! 바로 이 비밀 용액을 넣으면 물과 기름을 섞을 수 있는데요. 한번 넣어볼까요? 오! 이번엔 물과 기름이 섞였는데요. 절대 섞일 수 없어 보였던 물과 기름이 바로 이 비밀 용액을 넣으니 한 층으로 섞였어요. 과연 어떻게 섞일 수 있었을까요? 오늘의 실험 원리를 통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실험 원리입니다. 물과 기름은 성질이 다른데요. 물은 극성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기름은 무극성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서로 반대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막대로 저어도 물과 기름은 섞일 수가 없었는데요. 그렇다면 왜 비밀 용액을 넣었을 때 물과 기름이 섞였을까요? 비밀 용액은 바로바로 세제였답니다. 세제는 물과 기름의 성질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서 물과도 친하고 기름과도 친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제를 넣었을 때 물과 기름의 경계가 사라지고 서로 섞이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은 물과 기름을 섞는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처음에는 섞이지 않던 물과 기름처럼 홀리키즈 친구들도 나와 성격도 다르고 모습도 다른 친구들을 멀리한 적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물과 기름이 세제를 만나 섞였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우리를 하나로 만드셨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는 홀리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성질이 달라서 서로 섞이지 않던 물과 기름이 어떻게 하나가 되었죠? 아무리 휘저어도 섞이지 않았던 물과 기름이 주방 세제를 넣으니까 하나가 되어 섞였어요. 세제가 물과 기름의 경계를 무너뜨렸기 때문이었죠. 물과 기름처럼 사이가 좋지 않아서 서로 담을 쌓고 살았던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신 분이 누구신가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 다 같이 오늘의 말씀 chant를 크게 외쳐보도록 할까요?
에베소서 2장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에베소서 2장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세제 때문에 물과 기름의 경계가 무너지고 섞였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혀있던 담을 허물어버리고 하나가 되게 해주셨어요. 원수되어 갈라진 관계들을 모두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오늘 본문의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처럼 서로 멀어진 관계가 있지는 않나요? 친구들을 사귀다 보면 서로 다른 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저 친구는 도대체 왜 그럴까? 이렇게 말하면서 멀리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자신이나 상대방이 한 실수나 잘못 때문에 어느 순간 서로 담을 쌓고 지내는 관계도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생각난 친구가 있지는 않나요? 그랬다면 화해의 아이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용기를 내어 그 친구와 다시 관계를 회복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래요. 그렇게 해서 모든 관계 속에서 예수님이 주신 평화를 이루어가는 우리 만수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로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은 화해의 아이로 오신 그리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지내다 보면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서로 담을 쌓고 살았던 것처럼 많은 관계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담을 쌓고 살아가는 일들이 분명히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상황을 지금 겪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화해 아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과 그리고 혹시나 담을 쌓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다시 평화로 회복하고 예수님을 닮은 아이로 지낼 수 있고 그리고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빛과 소금의 아이가 되어서 이 세상을 밝히 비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지낼 때 주님 동행하시고 우리 아이들 코로나 가운데서 안전하게 지켜주실지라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